이번에는 ARIMA 모형의 전반적인 분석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ARIMA 모형의 분석 절차는 처음 단계에 우선 시계열 자료의 안정성 여부를 검증을 해야 됩니다. 불안정한 시계열 자료라면 안정적인 시계열 자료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안정적인 시계열 자료로 변환하는 방법은 주로 차분을 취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상관함수라든지 편자기상관함수, Autocorrelation function과 partial autocorrelation function을 이용을 해서 AR 부분의 P 차수와 MA 부분의 Q 차수를 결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개연성 있는 예비 모형을 선택을 한 다음에 추정을 하고 평가를 한 다음에 최종 모형을 선정을 한 다음, 그 다음에 우리가 본래 목적했던 예측 목적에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중에 중요한 개연성 있는 예비 모형 선정과 관련된 자기상관 함수와 편자기상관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만약 ARIMA 모형에 MA 부분만 포함이 되어 있다. 오차항이 전개 오차항과 연결되어 있을 뿐이다. 차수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럴 경우 엠에이 원이 됩니다. 이럴 때는 AC 함수는 차수 일에 대해서만 의미 있는 값을 가집니다. PAC 함수는 모든 차수에 대해서 진폭이 시간의 경과함에 따라서 줄어드는 이런 형태로 보입니다. 또는 왔다 갔다 하는 사인 커브 형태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ARIMA 모형이 AR 부분만을 포함을 하고 있다. 이럴 경우는 이번에는 AC 함수는 줄어든다든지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형태를 보이는 반면에 PAC 함수는 차수 일에 대해서만 의미 있는 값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ARIMA 일일 모형 또는 ARIMA PQ 모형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조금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ARIMA 일일일 경우에는 차수 일에서 시작해서 지수적으로 또는 사인 커브 형태로 AC 함수는 감소하고 PAC 함수도 역시 똑같은 형태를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ARIMA 일일 또는 ARIMA PQ 이 부분에 있어서 적정한 차수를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통찰력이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런 과정을 제대로 해야만 여러분들은 ARIMA 모형을 제대로 이해했다고 할 수가 있고 후속하는 다른 시계열 분석에 대한 기초 지식을 습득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ARIMA 모형의 차수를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ARIMA 모형의 추정, 자, 적정한 차수가, 개연성 있는 차수가 결정이 되었다면 이번에는 ARIMA 모형을 추정을 한 다음에 모형이 얼마나 적합도가 좋은지, 추정 계수의 유의성은 어떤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씨 통계라든지 에스비, 에스비씨 통계량이 어떤가, 이런 것을 통해서 최적의 모델을 찾아냅니다. 그 다음에는 추정된 모형으로부터 구해진 잔차가 과연 무작위의 백색 잡음 과정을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그래프를 그려서 보기도 하고, 그 다음 룽박스의 Q 통계량이라는 이런 통계량을 이용을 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은 과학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예술이라는 이런 말로 표현을 할 정도로 분석하는 사람들의 주관이 작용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이 감각이 작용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센스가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모형이 결정이 되었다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사후 예측이라든지 사전 예측을 하게 됩니다. 방금 살펴본 ARIMA 모형의 일반적인 분석 과정을 Stata를 이용을 해서 직접 실습을 해보는 사례입니다. 데이터를 읽어오고 year라는 분기별 날짜 변수를 만들고 이 year가 날짜 변수임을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자, 지디피와 소비 이것들의 로그를 취했습니다. 그 다음에 로그 취한 지디피 변수와 전분기 대비 차분한 변수, 그리고 소비에 대해 로그, 로그 취한 변수와 전분기에 대한 사 분기 전에 전동기 대비 차분된 자료를 그래프로 그려봅니다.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한꺼번에 합쳐서 그려봅니다. 그래서 해당 시계열이 안정적인지, 그 다음에 불안정한 시계열인지 여부를 시각적으로 확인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Simple Dickey Fuller test를 해봅니다. 지디피에 대해서 해봅니다. 지디피에 대해서 단위근 검증을 하되 상수항이 없는 것, 상수항이 있는 것, 추세가 있는 것, 이 세 가지 가능성에 대비를 해서 단위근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차분된 시계열에 대해서 단위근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역시 차분된 시계열에 대해서도 상수항이 없는 것, 상수항이 있는 것, 그 다음 추세가 있는 것, 이 세 가지 함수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필립 페론의 단위근 검증에 대해서도 해보았습니다. 자, 이것들은 이미 여러분들이 살펴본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번에는 이어서 ARIMA 모형의 일반적인 절차를 살펴봅니다. 먼저 엘지디피에 대해서 correlogram을 그려서 에이씨 부분과 엠에이 부분에 대한 정보를 파악을 해봅니다. 에이씨 함수를 구해보고 피에이씨 함수를 그려봅니다. 그린 다음에 그래프를 보관을 하고 한꺼번에 묶어서 AC 함수와 PAC 함수를 동시에 살펴봅니다. 이번에는 차분된 시계열을 살펴봅니다. 여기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가 아니고 바로 전기 대비 차분된 시계열에 대한 correlogram AC 함수, PAC 함수를 계산을 하고 그래프로 그려봅니다. 그 다음에 개연성 있는 여러 개 모형을 추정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ARIMA 백십삼, AR 부분이 일이고 한 번 difference를 취하고 그 다음 MA 부분이 삼인 이러한 ARIMA 모형을 추정을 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추정한 다음에 ESTATIC라는 이런 옵션을 통해서 AIC 통계량과 BIC 통계량을 계산을 해 봅니다. 작을수록 좋은 모형입니다. 그 다음 최종적으로 이 모형이 결정되었다면 이 모형을 이용을 해서 미래를 예측을 합니다. 사후 예측을 해볼 수도 있고 또 예측 구간을 설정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기간까지 예측할 거냐 하는 것은 tsappend라고 하는 이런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어느 부분까지 예측치를 제공하라라는 이런 옵션을 부여를 합니다. 자, 이거를 직접 Stata를 이용을 해서 살펴봅니다. 자, 엘지디피에 대해서 correlogram을 그려보고 AC 함수, PA 함수를 그리고 AC, PAC 함수를 도표로 그려봅니다. AC 함수는 완만하게 떨어지고 있고 PAC 함수는 처음에서 두 기까지 유의한 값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차분된 시계열에 대한 엘지디피 차분된 시계열에 대한 correlogram AC 함수, PAC 함수를 그려봅니다. AC 함수는 번갈아 가는 값, MA 함수는 이렇게 세 개 정도의 값이 중간에 의미는 없습니다만 이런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ARIMA 백십삼 difference 취한 지디피에 대해서 AR 부분이 일이고 MA 부분이 삼이다라는 이런 것들을 한번 추정을 해 보았습니다. 자, 추정 결과가 여기에 보여집니다. 에이아이씨, 에스비, BIC 통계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 ESTATIC라는 이런 명령어를 사용을 해 보았습니다. AIC, BIC 통계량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사후 예측 해보고 그래프로 그려봅니다. 데이터가 있는 기간을 예측을 해본 겁니다. 이번 예측 구간을 한번 계산을 해봅니다. 예측을 하고 구십오 퍼센트 예측 구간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이번엔 사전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 기간 추정하는 과정에 포함되지 않은 이 기간에 대한 예측 결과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RIMA 모형의 전반적인 분석 절차에 대해서 직접 Stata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수행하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